민수기 이십일 장은 가나안을 들어가기 전에 광야의 제이 세대가 전, 처음 전쟁에서 승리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승리한 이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사탄이 공격을 합니다. 특별히 승리의 개가 후에 교만 가운데 있을 때 사탄은 쉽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공격하게 됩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에서 많은 부분의 주술과 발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탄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영적인 공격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서 주술을 하는 악한 자 발람을 초청합니다. 발람은 이방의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입니다. 이십이 장에서 발람은 발락 왕의 초청을 두 번 거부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발람은 결국 재물의 욕심으로 인해서 두 번째 초청을 수락하게 되고 발락 왕에게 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초청에 응한 발람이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으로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예언을 발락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발람이 발락의 요청으로 바알의 신당에 오릅니다. 바알의 신당은 바못 바알을 지칭합니다. 바알은 모압과 아모리인들의 신으로 태양을 상징하는 우상입니다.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 전체 진영이 보이는 높은 산지로 올라갑니다. 이스라엘 진영을 보면서 저주하기 위해서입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자신을 위해서 바알 제단을 일곱 개의 단을 쌓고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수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게 합니다. 각각 제단에 숫송아지와 수양을 잡아서 바알에게 제사를 지냅니다. 이 제사는 메소포타미아 이방 우상을 섬기는 기복적인 제사의 형식을 따른 것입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제물 곁에 있게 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다른 높은 곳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겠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시하는 것을 발락에게 그대로 이룰 것을 말합니다. 발락을 제물 곁에 서게 한 것은 발락 왕이 자신의 신으로 섬기는 바알 신을 향해서 제사하게 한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태난 산은 나무 없는 메마른 고지를 말합니다. 발람이 일곱 개의 단에 일곱 숫송아지와 수양 하나를 각각 제물로 자기가 올렸다고 하나님께 고합니다. 이렇게 말한 것은 발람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바알과 같은 한 민족의 신과 같이 생각해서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서 바알 신의 신당에서 발락을 위해서 바알에게 제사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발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종이면은 모압 땅에 오지도 않았습니다. 모압 땅에서도 발락이 이끄는 대로 하지 않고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만을 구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발람에게 임하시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축복하신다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발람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발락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라 말씀합니다. 발락에게 돌아가서 발락과 그 모든 모압의 귀족들이 번제물 곁에 함께 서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할 것을 기대하고 있는 발락과 저들을 향해서 발람이 노래로 하나님께 받은 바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 내용입니다. 모압 왕 발락이 자신을 불러서 모압 땅에 와서 이스라엘을 저주해라 하였다. 그러나 자신은 하나님이 저주치 않은 자를 저주할 수가 없고 꾸짖지 않은 자를 꾸짖을 수 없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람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저주하지 않고 축복한 것은 그가 하나님을 경외해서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징벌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할 수 없이 이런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 십 절은 발람이 이스라엘을 향해 바라보면서 고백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백성, 바로 이스라엘이 홀로 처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홀로 처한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이 세상 열국과 다른 하나님이 성별하신 민족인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열방과 섞일 수가 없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티끌을 헤아릴 수가 없으며 이스라엘의 사분의 일이라도 계산할 수가 없다 말씀합니다. 발람은 이스라엘을 야곱으로 지칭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티끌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후손이 이 땅에 티끌같이 넘쳐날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민족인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의 사분의 일이라고 한 것은 회막을 둘러싼 동서남북의 네 진영 중에 한 진영의 위용에 놀라는 모습입니다. 발람이 산 위에서 성막을 둘러싼 그 이스라엘 전체 진용을 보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발람은 앞으로 이스라엘이 갖는 영적인 이스라엘의 영광과 특권을 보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권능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을 자신이 저주하기보다 의인으로 살기를 원한다. 자신의 마지막을 의인으로 죽겠다 이야기합니다. 이런 발람의 고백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 자로서 갖게 되는 감동과 놀람으로 고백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발락도 발람의 이런 갑작스런 축복의 말씀에 놀라서 묻습니다. 내가 어찌 이렇게 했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려고 너희 주술을 내가 샀는데 저주를 하지 않고 이스라엘을 축복했다 말합니다. 이에 발람이 대답합니다. 발람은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신 말씀을 어쩔 수 없이 말했다. 발락에게 변명하듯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발람의 입을 강권적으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축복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악한 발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을 진행해 가십니다. 사람의 생각으로서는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 또한 한 사람이라도 살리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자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원하십니다. 발람과 같은 나, 또 하나님의 이적을 체험하면서도 하나님을 거역하는 패역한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회개함으로 주님께 진실함으로 나오기를 기도합니다.